여기 연로하신 아버지, 아들과 함께 살고 있는 영화의 주인공 헹크가 있습니다. 이 가족은 다른 가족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는데 습니다 이렇게 지독한 인종차별주의자라는 것이었죠. 행크도 아버지의 영향으로 심한 인종차별주의자였고 행크의 아들인 소니는 이런 아버지가 못마땅합니다. 이윽고 직장으로 출근하는 행크를 누군가 막아서는데 이두 아저씨는 제 아들입니다. 제 아파트에 있었습니다. a 크는 no no well, okay? well, yeah. 이렇게 자기 할 말만 한만큼꽉 막혀 있습니다. 헨크와 소니는 교도관으로 일하고 있었고 오늘은 얼마 뒤 있을 사형을 위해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가 Let's just keep going. We'll get it right, huh? 행크는 <laughs> 소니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은데요. 얼마 뒤 행크가 일하는 교도소로 누군가 찾아옵니다. Hey baby, you look nice today. Only reason I'm here so you can say goodbye to your son For damn near 11 years, Lawrence. And I'm tired. Tired. c m e on, oh, so soon. Well, I gotta get going, b a b y I'm gonna call you. You wait by the phone, okay? g o on, T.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 레티샤의 남편의 사형 날이 다가오고 이렇게 담담히 사형 대기실로 향하는데요. 레티샤의 남편이 사형 대기실로 가고 있을 무렵 레티샤와 그녀의 아들은 초조한 마음으로 남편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 그림을 그리는 것을 좋아했던 레티샤의 남편은 사형 집행관인 행크의 그림을 그려줍니다. I've 이제 렌티샤 남편의 마지막이 조금씩 다가오고 죄값을 치르려는 것인지 생을 포기한 것인지 알수 없는 표정으로 담담히 집행장으로 향합니다. 한 생명을 앗아간다는 부담감과 다가오는 공포에 소니는 참지 못하고 이렇게 고토를 해버리고 마는데요. 덤덤하게 일이 처리되듯이 렌티샤 남편에게 사형 도구들이 하나둘 채워져 나가고 스위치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레티 자의 남편은 이렇게 생을 마감합니다. 토니는 자신을 증오하는 아버지를 보며 가슴속에 무언가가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끼는 듯합니다. 그리고 헨크의 증오는 집으로까지 이어지는데요. a l l e t 소니는 이렇게 결국 허망하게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보디어 소니의 장례식이 치러지게 되고 슬퍼하는 이 하나 없이 덤덤하게 장례를 치릅니다. 그리고 소니의 흔적도 그저 덤덤히 치울 뿐이었죠. 소니는 이렇게 총알 하나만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무렵 레티샤는 남편의 유품을 전달받게 됩니다. 남편이 이제껏 그린 그림 그림도 함께 받은 것 같은데요. 아들은 이렇게 그림으로 아버지를 그리워하고 레티샤는 지독한 그리움에 잠에 듭니다. 홀로 아들을 키우는 레티샤의 삶은 만만치 않습니다. As 직각을 이유로 이렇게 직장에서 해고를 당하게 되고 우연히 취직한 식당에서 우연히 헨크를 만나게 됩니다. Course, I'm g o i n to r e r e r s to keep the chair. Thanks. s h a r m uh, resigning. Why don't we wait a few weeks before we uh, submit the paperwork? I'm Gonna miss you. I Brom u g h t y badge in and 탱크는 무슨 생각인 건지 이렇게 교도관을 관두입니다. 아들에 대한 죄책감일까요? 인생의 회의감일까요? 어떤 생각이든 이렇게 담담히 평생 직장을 버리게 되죠. That was a 그리고 이런 사실을 아버지에게 털어놔도 전혀 이해를 해주지 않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흘러 몹시도 비가 내리는 날입니다. 참을 고민하다는 그는 결국 이 모자를 도와주게 되지만. Oh 아들은 결국 죽고, 행크는 그녀를 집까지 데려다 주게 되죠. I'm going over to 맞다. time for you to get off, i n n t it? Mm -hmm. Did you want me to give you a ride? I, I, I really c o d n t ask you to do that. t Ride right on the way home. Show you on e man. No, I'm not bad. 그날 저녁 헨크와 레티자는 서로의 아픔을 공유하며 마음을 공유하게 되고 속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죠. 이렇게 이둘은 서로에게 더 가까워지게 되고 집으로 들어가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요. You wait right here. I'm g o i n g to show you something. Okay. these pitches h a t t e n d 크는 레티샤의 남편을 사용을 자신이 집행했다는 것을 알고 당황하지만 레티샤의 구애 결국 그녀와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이제 헨크도 조금씩 바뀌어 가는 거 같은데요. 아, 이거는 hey, hey don't. I got this uh, 89 Comanche, It needs a lube job and points and plugs. Uh, yeah, when you n e e d a buy 이웃집 흑인가들 가깝게 지내기 시작하고 소니의 차를 레티샤에게 선물하기도 합니다. I c sure really a, a n <laughs> 그리고 레티샤도 가벼운 마음으로 헨크를 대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남편과의 결혼반지를 팔아서 헨크에게 줄 선물을 구입하기도 하죠. 그리고 곧장 선물을 들고 헨크의 집을 찾아가는데요. Come on in, Who a r My name is Letitia Musgrove. Friends. I had a thing for nigger juice myself. Ain't a man till he split dark oak. 레티샤는 이 개념 없는 발언에 심한 상처를 받고. Hey, Letitia. Hang on. What happened? I met your daddy. Please, gotta give me a chance. Whatever he, whatever he did, please, give me a chance. Uncle가 자신의 가지고 놀았다는 생각에 이렇게 화를 내며 그를 떠나게 됩니다. We're family. w 헨크는 나아질 것 같지 않은 아버지의 생각에 지쳐버린 건지 이렇게 요양원에 보내버립니다. 그리고는 사과를 하기 위해 곧장 레티샤를 찾아가는데요. What? I 헨크의 well, 적극적인 사과에도 레티샤는 차갑기만 합니다. 얼마 뒤 헨크는 주유소를 인수해새 출발을 준비하고 주유소의 이름을 네티샤로 짓게 됩니다. 그 무렵 네 a 샤는 girlfriend. Sheriff's Department. Hello. No, 그를 위해 the s h e r i f 네티 자는 행크의 지극정성에 결국 마음을 열게 되고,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사랑을 나눕니다. 그날 저녁 레티자는 남편의 짐을 확인하며 그동안의 일에 대해 추억에 잠기게 되는데요. 그러다 우연히 남편이 남긴 그림을 보게 되고 행크가 남편의 사형을 집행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제야 행복을 찾은 것이라 생각했던 레티자는 믿을 수 없는 사실에 절망합니다. 행크와 이렇게 앉아 소니의 무덤을 덤덤히 바라보던 레티자는 행크가 자신과 같은 상처를 가지고 있음을 이해하게 되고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합니다. Right. 그리고 다잘될 것이라는 행크의 말과 함께 하늘을 올려다보며 밝은 미래를 희망하는 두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영화의 애정씨는 너무 적나라하고 뜨거웠기 때문에 실제가 아니었냐는 의혹을 꾸준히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더 유명세를 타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 영화는 외로운 사람들에게 던지는 한편의 위로와 같은 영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영화에는 하나같이 마음이 아프고 외롭고 상처받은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소니는 자신을 증오하는 아버지에게 상처를 받고, 헹크는 아들을 사랑해주지 못했던 죄책감과 미안함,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는 불안감, 그리고 레티샤는 너무 일찍 남편과 아들 떠나보낸 그 슬픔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그리고 다른 영화들처럼 괜찮아 다잘될 거야 라는 식의 위로 대신 등장인물들이 서로를 치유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상처는 사람으로 치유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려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어쨌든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뷰 영상은 리뷰 영상일 뿐 영화 본연의 재미를 절대 따라가지 못합니다. 영화를 꼭 한번 시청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